안녕하십니까. 성경백독티비 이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벚꽃길과 들판으로 나왔습니다. 복장이 등산복 비슷하게 차려 나왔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토리딩 어렵지요? 그 어렵다는 그 마음의 생각을 쉽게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쉽게 바꾸느냐? 하면 된다. 아직 그 포토리딩 정도 뭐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토리딩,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이 얘기는 들었을 겁니다. 포토리딩 하면 된다. 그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포토리딩 한다는 것 자체는 어, 어떻게 보면 어렵고 알면은 굉장히 쉬운 것이 이것입니다. 책이라든가 성경은 포토리딩 굉장히 쉬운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그 방법을 오늘 들판을 걸으면서 천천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포토리딩 하기 위해서는 뭐 하느냐? 내 마음을 확정지어야 됩니다. 생각을 이래 좀 이래 바꿔야 한다 할까, 그런 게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을 바꾸느냐? 이 마음을 갖다가 나도 하면 된다는 거 한번 따라 합시다. 나도 하면 된다. 한 번 더. 나도 하면 된다. 한 번 더. 나도 하면 된다. 그래 마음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그랬거든요. 바라봐야 돼요. 성경을 바라보고 책을 바라보고 내 머릿속에 앞으로 나도 훈련만 조금만 하면 된다는 그 바라봄이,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책도 있죠. 바라봐야 돼. 일단 바라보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나무에 어, 살구나 사과를 바라보지 않고는 살구를 딸 수 없듯이 성경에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그 보화, 그 알갱이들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돼요. 나도 그 속에 들어갈 수 있고 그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올 수 있고 또 기억되어지고 성경을 많이 읽을 수 있다는 거, 바라봄의 법칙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이렇게 생각을 그렇게 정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지만 증거. 그래 먼저 그렇게 억지로라도 조금 믿으시죠. 물론 믿음은 내 마음대로 잘 안 되지만 그러나 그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뇌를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태어나면서부터 한 인격체를 주실 때에 우리 머릿속에 뇌를 좌뇌 우뇌를 만드셨습니다. 그때 우리는 좌뇌 역할이 있고 우뇌 역할이 있습니다. 좌뇌는 계산하고 따지고 이런 거고, 우뇌는 쉽게 말하면 그림을 좋아합니다. 오늘같이 저같이 배경에 뒤에는 어디 벚꽃도 있고 이런 그림을 좋아하듯이 우리, 우리, 우리 저 오른쪽 뇌는 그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내 머릿속에 집어넣는 훈련이 포토 리딩입니다.
그림을 내 머릿속에 집어넣는다. 이것이 포토리딩이거든요. 그러면 그림을 어떻게 집어넣느냐? 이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연습이고 훈련이기도 합니다. 그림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 우뇌 활용법, 우뇌 학습법, 오른쪽 뇌 에, 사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른쪽 뇌, 뇌를 사용하는 게 포토 리딩입니다. 그래, 포토 리딩은 빨리 읽어야 됩니다. 빨리 봐, 읽는다, 빨리 봐야 돼요. 책을, 성경을 빨리 봐야 돼요. 늦으면은 포토 리딩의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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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입니다. 지금은 속도 경쟁 시대 아닙니까? 늦으면 뒤집니다. 회사에서도 늦으면 뒤져요. 다른 사람보다 두 배, 세 배 빠르면 굉장히 인정을 받겠죠. 높은 사람에게. 인정받는 그날 때부터 우리의 생활이 힘이 나고 용기가 돋고 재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빨리빨리 봐야 돼요. 지금 늦으면은 자꾸 뒤집니다. 하버드 대학 그 도서관에 그랬지요. 오늘 잠을 자면 내일은, 아, 네, 오늘 잠을 자면 내일은 없다 그랬습니까? 오늘 음, 걸어가면 내일은 뛰어야 된다. 뛰어가도 못 따라가요. 얼마나 빠른데 이 시대에. 이 시대의 모든 것이 급속도로 변하는 곳에서 우리는 앉아서 주저앉아서 태구연심하고 있을 때가 아니거든요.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얼마나 빨라요? 우리가 아이티 산업, 컴퓨터 세계 그런 곳에 우리가 못 따라가지요. 우리는 그, 그들의 만든 제품도 우리가, 우리가 사용도 잘 못합니다. 그 만든 사람도 있는데 그 정도로 이 시대는 빠릅니다. 굉장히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부를 죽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나이가 든 사람이든 젊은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든 빨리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 포토리딩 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준비가, 믿음의 법칙, 믿음의 그, 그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평안해야 됩니다. 평안, 평안. 평안한 것은 내 마음이 급하거나 조급하거나 그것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아주 조용한 곳에 내 마음을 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평안 속에 내가 앉아 있을 때에 그 책들이, 성경들이 머릿속에 저장되어집니다. 내 노력은 별로 많이 없습니다. 세 가지 조건이라 그랬죠. 세 가지 조건. 믿음의 조건, 우리 뇌를 믿어야 되고 또 평안해야 되고 또 바라보아야 되고 이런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포토리딩 할 수 있는 성경을 읽는 사람의 마음의 자세, 준비의 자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가서는 뭐, 무슨 준비를 해야 되느냐?
우리가 성경을 보실 때에 육안으로 보지만은 그 육안보다 육안으로 보지만은 마음의 눈으로 보거든요. 아까 마음이라 그래. 마음의 눈, 마음의 눈으로 성경을 보는 겁니다. 마음의 눈이 어디 있느냐? 바로 내 머리 위에 정수리 위에서 이십 센티미터 가량 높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위에다가 내 눈이 하나 있다라고 그렇게 정하십시오. 처음에는 얼마 동안 훈련해야 됩니다. 성경을 포토리딩 할 때마다 주먹을 내 머리 위에 올려놓으시고 내 마음의 눈이 위에 있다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 내 머리 위에 눈이 있다. 그 정, 어, 주먹 위에는 뭐냐? 마음의 눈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거는 귤 기법이라고도 합니다. 저는 가마가 우리 머리 꼭대기 있지요? 머리 꼭대기에서 이십 센티미터, 그래 가마 위에, 가마 위 기법이라고 하는데 어렵게 사용하지 마. 쉬운 말로 씁니다. 가마법, 가마법, 가마법입니다. 다시 한번 가마법, 가마법. 가마 위에 내 마음의 눈이 여기 있습니다. 이 눈을 가지고 사물을 보고 대상물을 보고 성경을 보고 책을 보는 겁니다. 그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마음의 눈으로 무엇을 본다고요? 성경을 보는 겁니다. 마음의 눈으로. 이 마음의 눈으로 성경을 봅니다. 그러면 이 마음의 눈을 성경을 보는데 실제로는 내 육안의 눈을 보지요. 그러나 이 육안의 눈을 볼 때에 마음의 눈으로 본다는 기분으로 글씨를 보지 마십시오. 그 안에 내용도 보지 마시고 무슨 숫자나 번호도 보지 마시고 책 윤곽, 책이 사각형으로 됐지요. 사각형 전체를 한꺼번에 사진 찍는 사진기사가 뭐 구석 찍고 오른쪽 구석 왼쪽 구석 찍지 않듯이 한꺼번에 찰끄닥 안 찍습니까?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양쪽 페이지를 한꺼번에 찰끄닥. 시간은 일 초 이 초간에. 그래 두 페이지 한 페이지가 일 초이기 때문에 두 페이지는 뭡니까? 이 초가 되겠죠. 그래 일 점 오에서 이 초 그 사이에 우리가 뭐 초시계를 가지고 재는 것도 없고 대충 맞추어서 절대로 너무 느리게는 하지 마세요. 느리면은 포토 리딩이 잘 안 됩니다. 나는 몰라요. 그러나 머릿속에 그것을 잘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포토 리딩은 빠른 시간에 빨리 이게 머릿속에 집어넣는 것이 포토 리딩, 사진 읽기, 사진 찍기, 사진 보듯이, 그림 보듯이, 만물을 보듯이. 제가 지금 이 둔치에 나와서 저기에 벚꽃들이 만발했거든요. 그것을 보듯이 보고는 집에 가서도 벚꽃이 있더라. 사람들이 운동하더라. 보, 어, 그 걷는 사람도 있더라. 그 기억하듯이 그렇습니다. 성경을 그렇게 이 둔치에서 자연을 보듯이 보는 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마음의 눈으로 성경을, 책을 한꺼번에 일, 이 초간에 본다. 다시 한번요. 마음의 눈으로, 주먹의 눈, 육신의 눈을 보지만 글씨와 글자나 그 내용을 기억하려고 애쓰려고 알려고 보려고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한다고요? 기억하려고 애쓰려고 보려고 하려고 그 뭐가 들었는가 절대로 그건 살피지 마시고 그냥 한번 따라합니다. 찰깍 찰깍 시작. 찰깍 찰깍 찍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카메라 사진 찍으면 착딱 소리 나죠. 그와 같다, 똑같다. 그래서 포토 아닙니까? 포토리딩. 그래서 하나하나 찍어갑니다. 사진을. 몇 장을 찍습니까? 천칠백오십사 장을 찍습니다. 두 페이지 합하면 반이 되겠지요. 그래 천칠백오십사 초가 걸립니다. 그러니 성경을 천칠백오십사 쪽이기 때문에 대략 삼십 분가량 걸립니다. 그러면 이십오 분도 괜찮고 이십 분도 괜찮고 그 이상 이 삼십 분 이상 넘지는 마세요. 그 안에 한 번씩 쭉 안 쉬고 넘어가면 그렇게 봅니다. 그 이것이 포토리딩입니다. 그냥 넘기세요. 쉽게 말하면 책장 넘기기다. 책장 따라하면 책장 넘기기, 책장 넘기기, 책장 넘기기. 책장을 넘기면은 그 자체가 포토리딩 되게 돼요. 뭐를 믿으라고요? 우리의 뇌를, 하나님이 천부적으로 만들어주신 그 뇌를 믿으세요. 뇌를 믿으면은 그 뇌가 알아서 눈으로 본 것이 머릿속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은 그 다음에 책임은 내가 있는 것이 아니고 뇌가 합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이 주신 그 창조의 뇌가 이것을 책임지기 때문에 머릿속에 우리는 집어넣는 그 일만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합니다. 머리 가마 위에 이십 센티미터 위에 마음의 눈, 주먹이 마음의 눈이죠. 마음의 눈이 있습니다. 그 눈으로 성경을 보, 책을 봅니다. 글자는 보지 마시고 글씨도 보지 마시고 안에 내용이 뭐가 드는가 보지 마시고 그냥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넘깁니다. 넘길 때에 다른 생각하지 마시기 위해서 이렇게 마음을 좀 이래 집중하기 위해서 중얼거린 게 있습니다. 뭐 어떻게 중얼거리냐? 감사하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런 식으로 한 페이지 넘길 때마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도서관이나 사람들 많은 곳에는 소리 내지 마 속으로 하시고 집에 계실 때는 혼자 떠들어도 됩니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도서관에 있는 감사하다 속으로 해. 마음에 내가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런 것을 계속 하면서 책을, 성경을 천칠백오십사 페이지까지 완전히 넘깁니다. 그러면 일독합니다. 일독. 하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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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아침에 삼십 분 동안에 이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일독하게 다 감사하다. 그러면 그 하기 전에 또 책장 넘기기 전에 뭐라고 하느냐. 딱 책을, 아니 성경을 펼치기 전에 따라합시다. 나는 이 책을 나는 이 책에 대해서 나는 이 책에 대해서 집중하고 갈망한다. 한번 더 다시 나는 이 책에 대해서 집중하고 갈망한다. 한번 다시 나는 이 책에 대해서 집중하고 갈망한다. 그렇지요. 집중하고 갈망하기 위해서는 책장을 넘길 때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 다음에 또 책장 넘기기 전에 할 일, 눈을 감으시고 셋을 셉니다. 천천히 셀 때 뭐 하느냐, 제 따라합니다. 눈을 감으시고 하나, 평안하다. 둘, 평안하다. 셋 했을 때는 오늘같이 이렇게 즐겁게 했던 추억들이 있습니다. 놀러 갔을 때에, 여행 갔을 때에, 연애할 때에 그런 아주 즐겁고 평안한 곳을 선, 찾아내어서 그곳에 다시 또 여행, 여행을 가십시오. 다시 말하면 평안한 곳을 찾으십시오. 평안한 곳을. 다시 합니다. 하나, 평안하다. 둘, 평안하다. 세 번째는 평안을 찾으시고 거기서 즐기십시오. 평안을 즐기세요. 평안을 아주 내 것으로 만드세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평안하다. 둘, 평안하다. 셋, 셋 했을 때는 그 편안한 곳에서 몇 초간, 뭐 오랜 몇 초 돼도 괜찮습니다. 몇 초간 즐기시고 마음을 평안한 자세로 이렇게 하면 어, 책장 넘기기, 포토 리딩을 하기 위한 준비 운동이고 준비 자세이기도 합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책장을 넘깁니다. 넘길 때 하는 것도 얘기했습니다. 또 감사하다, 감사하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둘 중에 아무나 택하세요. 그래, 감사하다, 감사하다 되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그 책장을 평안하다, 평안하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두 개 중에 어느 용어든지 여러분이 하기 쉬운 것, 편안한 그 용어를 쓰십시오. 넘기면서 사람이 있으면 속으로 하고 없으면 소리 내어서 해도 됩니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런 속도로 이제 성경 책장을 넘기고 모든 일반 책도 책장을 넘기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포토 리딩이라요. 그래, 처음에 시작할 때는 내 머릿속에 다 들어온다. 다시 합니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온다. 이제 책장 그 성경 내용이죠. 그리고 책 내용이죠. 내 머릿속에 다 들어온다. 따라합시다. 나, 예, 두 가지가 합시다. 나는 이 책에 대해서 집중하고 갈망한다. 요약하면 이 책에 대해서 집중하고 갈망한다. 이 책에 대해서 집중하고 갈망한다. 두 번째는 뭐냐? 머릿속에 다 들어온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온다. 뇌에 들어오는 겁니다. 오른, 왼쪽 뇌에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포토리딩 안 되는 거죠. 오른쪽 뇌, 잠재의식의 뇌에 들어오는 것을 포토리딩이라고 합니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온다. 내 잠재의식 속에 다 들어온다. 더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내 머릿속에 다 들어온다. 읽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느리게 읽으면 오른쪽 뇌에 안 들어가고 왼쪽 뇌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늦으면 속도가 빨라야 오른쪽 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 초, 이 초간에 각 페이지를 예, 넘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필요한 것이 일 초, 이 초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시간이 좀 갔습니다만 그래도 이 포토리딩 마무리 짓기 위해서 좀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천칠백오십 장을 쪽을 다 읽었어요. 자, 쉽게만 다 보았습니다. 사진을 다 찍어가 어디 들어갔어요? 필름 속에 다 들어가요. 그 필름이 뭡니까? 오른쪽 뇌입니다. 오른쪽 뇌 필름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그렇게 책임지기 때문에 내 책임은 한 개도 없습니다. 이제 다 하고 책장을 덮습니다. 그러면 또 다시 너 마음에 또 확정을 합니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왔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왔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왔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왔다. 내 우뇌에 다 들어왔다. 머릿속이나 우뇌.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하면 오른쪽 뇌에 다 들어왔다. 그래, 잠재의식 속에 다 들어왔다. 잠재의식 속에 다 들어왔다. 요약합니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왔다. 한 개면 됩니다. 또는 어떤 사람은 잠재의식 속에 다 들어왔다. 잠재의식 속에 다 들어왔다. 어떤 사람은 우뇌에 다 들어왔다. 그래, 오른쪽 뇌에 다 들어왔다. 오른쪽 뇌에 다 들어왔다. 언제나 사용할 수 있다. 언제나 사용할 수 있다. 언제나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음, 눈을, 눈을 감고 요합니다. 하시고 나서 이제 이제는 아까 처음에 오른쪽 뇌에 들어오도록 우리가, 우리가 마음을 확정했습니다. 이제는요, 오른쪽 뇌에 들어가 있어는 우뇌가 열리는 작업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이제 오른쪽 뇌고 뭐고 다 이제 끝났죠. 끝나서 것은 눈을 감으시고 아까 하나 참 처음에 빠졌네요. 하시기 전에 심호흡을 하면서 오른쪽 뇌를 엽니다. 심호흡하면서 그거 빠졌네요. 심호흡 어떻게 하느냐. 읽기 전에 책장 넘기기 전에 하는 겁니다. 숨을 크게 들이쉽니다.
크게 또 내뱉습니다. 삼 초간, 삼 초간 숨을 크게 불일 때 삼 초간 쭉 빨아들이고 또 배가 백가죽이 딱 붙을 만큼 삼 초간 쭉 내뱉습니다. 또 숨을 크게 들이빨고 이렇게 해서 삼 회 정도 삼, 사 회 반복을 하고 나서 이제, 어, 책장을 넘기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마치고 나서는 이제 오른쪽 뇌가 이제 모든 내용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오른쪽 뇌가 이제 열려있는 상태에서 정상적인 생활 상태로, 어, 음, 돌리기 위해서는 눈을 감은 상태에서 하나 깨어난다, 둘 깨어난다, 셋 깨어난다, 넷 깨어난다, 다섯 깨어났다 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 깨어난다, 둘 깨어난다, 셋 깨어난다, 넷 깨어난다, 다섯 깨어났다. 눈을 뜨시면 이제 포토리딩 완전히 끝났습니다. 삼십 분간에 이 성경을 일독했습니다. 그걸 믿으세요? 일독했다고. 그리고 나선 책 여백에 가서 성경 앞뒤 언 곳에 빈 곳에다가 바를 정자 한 개 쫙 끄세요, 옆으로. 그럼 내일은 또 두 개, 오 일 되면 바를 정자가 한 자 딱 글씨가 서야 됩니다. 그것이 일 년, 이 년 되면은 막 성경을 새카맣게 내가 몇 번 포토리딩 했다. 적어도 일곱 달을 그래 하세요. 일곱 달 같으면 얼마나 하루도 안 빠지면 삼, 칠이 이십 일 약 이백 번이 넘지요. 이백 번. 이백 번 넘은 사람에게는 뭐가 오느냐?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내게 역사합니다. 성령께서. 주의 말씀이 하실 때에 에스겔서 이 장 이 절에 성령이 내게 임하더라. 성령이 우리에게 임해요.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집어넣을 때 성령이 내게 임합니다. 이거 어디서 돈 주고 살 겁니까? 어디 가서 이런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어디 가서 이런 것을 횡재를 얻을 수 있습니까? 이건 하루 이틀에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세차게 바람 불어도 없어지지 않는 보화, 보배입니다. 보화입니다. 금덩어리 진주보다 더 귀한 보배입니다. 생명입니다. 길입니다. 진리입니다. 이 속에 내 인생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획득하는 데는 포토 리딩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내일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시간 있는 사람 지금, 지금 요 방송 끝난 다음에 앉아서 하세요. 아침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요거 할 때 아침마다 이래 앉아가 책장을 넘기죠. 감사하다, 감사 넘길 때 하나님께서 아이디어와 생각과 여러 가지 기도 응답과 기도해야 할 내용, 기도해야 할 제목들이 막 떠오릅니다. 그러면 옆에서 메모에 적어두고 그것이 이제 나의 생활이고 신앙생활에 엮어가는 큰 우리의 기둥들이 되고 자료가 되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일곱 달 꾸준히 따라하세요. 그냥 해보세요. 절대로 마음으로 흐트러지지 말고 난 하면 된다라고 하면 됩니다. 억지로 하는 것 아닙니다. 쉽게 쉽게 성경만 읽어놓으면 그 다음 건 모든 것이 다 쉽습니다. 신앙생활이라든가 찬양생활이라든가 기도생활이라든가 믿음생활이라든가 목회생활이라든가 설교생활이라든가 다 그쪽에 다 들었는데 그것만 있으면 참 우리는 신바람 나는 신앙생활이 됩니다. 여러분들 꼭 부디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